사업 현장 펜스 설치 완료를 하였으며 건축허가 및 사업 승인이 완료된 천안역 르씨엘 팔십사 에이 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천안시 동남구 영성동 오사 다시 삼 번지 일 원에 위치하며 건축 규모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사십팔 층으로 세 개 동 사백칠십팔 세대입니다. 팔십사 이 타입은 사 배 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과 기역자형 주방 구조입니다. 십 년 임대 후 분양 전환하는 계약자에 한해 선착순 백 분께는 에어컨 세 대, 세탁기, 건조기, 냉장고, 인덕션, 스타일러가 제공됩니다. 천안역 르시엘은 민간임대 아파트로 십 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맘 편히 거주하실 수 있으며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법인이나 다주택자도 계약이 가능합니다. 거주하는 십 년 동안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주택과 관련된 세금이 없으며 전매 제한도 없는 상품입니다. 코람코 자산신탁의 백 퍼센트 등기가 완료된 안전한 현장입니다. 지티엑스씨 연장 천안역세권 최대수의 입지입니다. 개통 시 강남 삼성역까지 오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. 천안역세권 투자 선도지구로 선정이 되었으며 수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습니다. 사십팔 층, 백칠십 미터 최고급 외관으로 천안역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모델하우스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입니다. 원활한 관람을 위해 방문 예약은 필수입니다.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상담은 상담 번호로 전화주세요. 최선을 다해 최고의 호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